김명수 대법원장 사주 감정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제16대 대법원장이다. 출생은 부산광역시 1959년 10월 12일 65세 돼지띠입니다. 배우자는 이해주, 재임은 대한민국 대법원장 2017년에서 하고 있습니다. 경력은 특허법원 수석부장판사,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 제46대 충청지방법원장, 프로필입니다. 프로필이고, 학력은 서울대학교 법학학사, 이렇게 전임은 양성태 대법원장입니다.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기해년 갑술월 정묘일 대운수 1, 계유 임신 신미 경오 기사 무진 정묘 병인 을축 갑자대운입니다. 정묘일주가 돼지띠 개달 토끼날에 태어났습니다. 정화일주는 작은 불이에요. 그래서 말을 잘하고 옷을 화려하게 입습니다. 예의가 있고, 갑술월 가을에 태어났습니다. 그래 갑목 월간 아버지 자리 갑목이 정인이죠. 목생화하고 일지 처궁의 묘가 정묘 편인이에요. 목생화하고 뭐 신약하지 않지만 가을이고 화생토 상관격이에요. 그래서 약간 설기되고 돼지띠니까 이 사주는 약간 그 정인 상관이니까 뭐 갑술 상관격인데 정인이 있으니까 이 상관은 좋은 격이 됩니다. 근데 목화 약간 신약한 사주 같습니다. 시주는 정하지 않지만은 시력이 나쁜 것이 보니까 신약한 사주예요. 목화가 용신이에요. 나무나 불. 그래서 나무는 숫자는 38, 하는 불은 27, 38, 27, 파란색, 빨간색, 동, 남쪽이 대기를 하고 봄, 여름에 대기를 하고 기역, 기역, 쌍기역, 니은, 디을, 리을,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대운은 전체적으로 21세부터 대기를 한 대운이에요. 사오미, 인묘진, 전체 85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한 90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80세까지 운세가 목화대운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대운이 대기를 합니다.
해몸이 삼합이 있고 모술 육합이 있어요. 그래서 목화가 이제 이래 강하게 이래 있습니다. 가을생이지만 격국은 상관격인데 학자나 교사 이런 사주인데 이 상관은 타인을 얕보고 좀 교만합니다. 남자에게는 첩의 어머니, 여자에게는 자식을 의미하는데 교만하여 사람을 얕보는 특성이 있다. 고로 비록 내심 온정을 벗고 또 예술적 소질이 있더라도 타인의 오해와 비방을 받기 쉬우며 세인의 반대, 방해, 경쟁, 실권, 소송 등을 야기할 수 있다. 만약 사주에 인수 또는 편인이 있으면 이상과 같은 홍조는 제압되면 무사하나 비견 또는 겁재가 있으면 상관의 특성은 가일청된다. 그래서 상관이 정인하고 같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상관이 좋은 상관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좋은 역할을 하고 순례 천문성이 있으니까 예지력이 뛰어난 사주입니다. 결혼 후는 좀 나쁜 편이에요. 일지가 편인이니까. 식신정관이 있으니까 초년부터 이 사주는 일가의 후계자가 되고 가정이 원만하고 이익이 많은 사주입니다. 각기토 중정지합이 있어요. 그래서 분수를 지키고 마음이 넓어 타인과 다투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 존경을 받습니다. 초년부터. 그래서 대운을 보면은 20세까지는 계유, 임신, 재물, 간성, 재물 대운이에요. 신약한 사주에서 재간 대운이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21세 신미대운, 미토가 옵니다. 해몸이 삼합되면서 편재, 식신대운이요. 그래서 이 대운부터 대발복을 합니다. 초년에 뭐 10세까지는 계유대운은 편관, 편재대운이니까 모유충되고 이래서 좋지가 않죠. 11세 임신대운도 모신 원진살. 근데 이제 인정 합의됩니다. 여자를 일찍 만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렇지만 이제 원진살 되니까 좀 다툼이 있고 11세부터 운세가 좋아지는 사주입니다. 21세 신미대운에 또 해몸이 삼합되면서 신약한 사주가 신강되면서 대기하고 31세 경호대운도 정재 비견이에요. 그래서 신강해져 대기하고 목화가 용신인데 50세까지 하운입니다. 41세 기사대운도 식신급재 역마의 이동수가 있지만 화가 도와서 대기하고 51세 무진대운은 상관 대운이에요. 이 대운은 보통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진술충 때리고 하니까 상관격인데 상관이 도우면 약간 운세가 보통 61세 정묘대운에 또 대발복을 합니다. 그래서 대법원장에 임명이 됐고 정묘대운은 편인, 비견 편인이에요. 신약한 사주에 신강해지니까 대길하고 지금은 정화대운이에요. 66세 내년부터 묘대운에 도웁니다. 해몸이 삼합되고 장성살 되니까 문무겸비하고 높은 벼슬을 오를 수 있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70세까지 운세가 되고 70세 병인대운도 겁재정이니까 대길해요. 이 사주는 80세까지 운세가 대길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김명수 대법원장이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그래서 장성살 대운이 또 있기 때문에 70세까지 굉장히 대길한 운세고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습니다. 계속. 작년에 임인년 또 굉장히 대길하죠. 정인, 정관 정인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작년 64세고 원래 65세 계묘년은 편관 편인이에요. 원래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문무경하고 장성살이 도와서 원래 3월달, 양력 3월달에 굉장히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고, 원래는 약간은 외국을 편력해야 됩니다. 외국에 관련된 이런 그 일들을 많이 하면 좋고, 양력 2월달이죠. 갑인월은 신약한데 정인 대길하고, 3월달은 편인 장성살이 도왔죠. 신약한 사람 대길하고, 4, 5, 6 다 하가 비견급제니까 대길하고, 원래 운세는 전체적으로 대길하고, 내년 갑진년 또 정인 상가니까 길합니다. 67, 68, 69 다 대길한 운세요. 그래서 이 사주는 전체적으로 대길한 운세입니다. 가을생인데 그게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신강하고 금이 안 보이는 금문이 도와도 대길해요. 대운 자체는 목화운이다. 그래서 굉장히 좋고, 순례가 이제 공망인데 육합되면서 공망되어 있고, 정관이 공망이에요. 초년에 약간은 이제 공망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고, 관상학적으로 목화가 용신입니다. 공망은 육합이 돼서 해소되었습니다. 해소됐고, 뭐 전체적으로 대운은 초년에 재물대운이 있고, 신약한 사주의 중년에 겁재 대운, 비급 대운은 말년에 인성대운이 이래 대운이 되길래 가지고 평생 80세까지 운세가 되길한 사주입니다. 이제 학자나 교사 이런 스타일이에요. 문장으로 이름을 나뉘는 사주입니다. 사주고.
그 해묘가 해유가 천을귀인이죠. 그래서 연지가 천을귀인이에요. 근데 육합이 되면 이제 각기토 중장지합이 돼 있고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입니다. 그런데 이게 공망인데 이 충을 해준다든가 육합이 되면 공망이 해소되죠. 술월입니다. 술월생이고, 그래서 격국은 이제 뭐 상관격입니다. 정인 상관이 동주가 되었으니까 약간 어머니하고 의견이 맞지 않는 그런 경향도 있지만은 상관, 월지 상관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정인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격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지가 도화예요. 도화. 그래서 약간은 얼굴이 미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성살이고 하니까 미남 있고 가숙살이 있죠. 가숙살. 사주 가숙살. 가부살인데 남자한테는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이래서 대운은 80세까지 대기를 하니까 굉장히 올해도 큰 높은 자리에 올릴 수 있습니다.